어, 저기 혼자 하세요?
응.
아, 여자랑 착각해서 작업 건 거 아니에요. 여기 궁금하긴 한데 여성이나 커플이 많아서 남자 혼자 들어가기 어려워서 혹시 괜찮으시면 함께 들어가 주실 수 있을... 아, 괜찮으세요? 음. 뭐 드실래요?
아.
알았어요. 실례합니다. 아이스 커피 따뜻한 거 두 잔 부탁드립니다.
네, 아이스 커피 따뜻한 거. <laughs> 따뜻한 커피 두 잔이래.
작은 동물 카페란 게 진짜 동물이 있군요. 미지의 세계인걸.
멋져?
힐링받는 사람이 있는 것도 어쩐지 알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음, 짜부라트릴까봐 무서우니까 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아, 아니요. 그쪽까지 참으실 건 없어요.
한번 해보세요. 안아보시겠어요?
어, 어,
다정하게 안아주세요.
부담스럽네.
제법 크군요.
어? 딱.
아파 보이는 것 치곤 기뻐 보이네. 어,
음, 에이.
흔들렸네.
어,
잘 됐네요. 차분한 아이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동물을 좋아하는구나.
어.
신경 쓰지 마세요. 보는 것만으로도 제법 힐링되니까. 아, 하야테군 스무 살 대학생인가요? 젊네.
미마 씨는요?
올해 스물일곱 회사원이에요. 하야테군은 대학에서 무슨 전공을 하고 있나요? 경제학부라 건실하네요.
라서.
아, 아니요, 아니요. 그렇게 사과할 것까지야.
예.
어, 아, 힐링이란 어떤 걸까 해서요. <laughs> 그럼 슬슬 이건 제가 내게 해주세요. 어, 무슨 일 있나요?
죄송해요.
아, 아니요. 계산하고 올 테니까 계속 찾고 있어도 돼요.
돈. 아.
아, 신경 쓰지 마세요. 학생분이 내게 할 순 없죠. 아, 그리고 이거.
어?
가게 포인트 카드와 오늘 같이 어울려준 담요예요.
어.
계산대 옆에 있던 건데 가죽이라 남자가 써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. <laughs> 너무 귀여운가요? 확실히 곧잘 잃어버리니까요. 조금이라도 열쇠의 존재감이 생기도록.
어.
아, 그리고 아까 얘기 말인데요.
응?
저도 자주 나사가 빠졌다는 소리를 듣지만 어찌저찌 사회인으로 일하고 있어요. 아, 그러니 그쪽도 좀 더 편하게, 알겠죠? 그럼 이만. 생각한 것 이상으로 즐겼네. 힐링이라 선배가 사람을 보며 힐링하는 기분을 조금은 알 것 같아. 또 만나고 싶네. 어, 명함에 개인 연락처 쓰는 거 깜빡했다.